샬롬. 코로나십구로 계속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이 침체되지 않도록 말씀으로 계속 잘 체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언제든 상담과 심방이 열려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당신의 놀라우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늘 하나님과 소통하며 어떤 상황과 환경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코로나십구에 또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우리가 눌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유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말씀이 좀 길기 때문에 십삼 절까지만 말씀을 보고 나머지 말씀은 성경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우리가 어제까지 보았던 이사야 사십일 장은 하나님께서 동방에서 한 사람을 세우시겠다, 그리스도로 예표되는 고레스 왕을 세우시겠다고 하셨지요. 고레스 왕이 그리스도로 예표되는 이유는요, 고레스 왕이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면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자유를 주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자라는 이유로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허락하신 그리스도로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사십이 장은 이 예표의 실체 되시는 그리스도, 즉 메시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사십이 장의 말씀은 좀 길기 때문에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사십이 장은 이 예표의 실체 되시는 그리스도, 즉 메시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사십이 장의 말씀은 좀 길기 때문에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인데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종을 등장시키고 있죠. 일 절을 볼까요? 내가 나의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종으로 이 땅에 보내시게 되는데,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종의 위치이지만 말씀을 좀 더 보세요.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하나님의 영을 예수님에게 주어졌는데 시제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지금 미래의 일을 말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 하나님의 영을 줄 거다. 그런데 시제가 완료형이에요. 이미 과거에 그렇게 완료되었다는 거죠. 이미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을 충만히 가지고 계신, 다시 말해 태초 이전부터 이미 한 영을 통해 연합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종으로 오셔서 무엇을 하실까요? 일 절의 말씀을 좀 더 보세요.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정의는 히브리어로 샤파트라고 하는데요. 심판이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있는 세상 모든 열방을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차 하나님 자녀들을 영적으로 억압하는 어둠의 권세를 심판하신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말씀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심판의 주이신 그리스도가 어떤 모습으로 오시겠는가예요. 예수님이 처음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의 모습을 기억해 보세요. 이 절 말씀을 볼까요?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왕으로 멋지고 찬란하게 이 땅에 오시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사 절에 분명히 말씀하세요. 그럼에도 예수님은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아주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지만 그는 결국 심판의 주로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에게 이런 능력이 있을까요? 육 절 말씀을 보시겠어요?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예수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하나님의 계획이 지금 담겨 있죠. 언약 백성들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그들 모두에게 어둠과 저주가 아닌 빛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락에서는 당연히 이런 이야기가 나오겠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까지 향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으니 당연히 이방 족속들이 언약과 빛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것이 구 절의 말씀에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이 말씀이 이사야 사십구 장 십구 절에도 한 번 더 나오는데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여기서 새 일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 모두를 향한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빛이 얼마나 큰 힘과 능력이 있을까요? 십삼 절 보시겠어요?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예수 그리스도가 용사, 전사가 되어서 어둠의 권세를 부수시고 완벽한 승리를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가 행하시는 그러한 복음의 능력 앞에 무엇을 하는가예요.
지금 하나님이 진두지휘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가고 계시는데 그러면 우리는 그때 무엇을 하는가? 십 절 마지막을 보세요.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또 십일 절이요. 즐거이 부르라. 십이 절에 영광을 돌리며. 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되는 것이죠. 왜 그리스도인들이 실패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까요? 왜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여전히 비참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걸까요? 그것은요, 찬양할 때 찬양하지 않고 예배할 때 예배하지 않고 세상에 나가서 나 자신이 예수님 대신해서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런 것이 아니죠. 우리의 할 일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많은 크리스천들은 세상에 나가서 다들 예수님 대신 싸우기에 바쁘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제 세 번째 단락인 십팔 절부터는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들었음에도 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가? 십팔 절 말씀을 보시겠어요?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바로 못 듣고 못 보는 소경이고 맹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거죠. 귀가 있어도 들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연하게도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나의 우상. 어제 제가 새벽 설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무를 깎아서 만든 그런 우상들 말고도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원하는 모든 우상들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셨음에도 그분을 보고 들어도 그가 예수님이신지를 알지 못하는 이런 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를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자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걸까요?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겠어요? 이 백성이 도둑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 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이런 인생의 실패, 영적인 실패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실패한 인생을 살아갈까요? 왜 하는 것마다 막히고 두려움을 갖게 되는 걸까요? 우리의 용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여러분의 싸움을 맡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나의 힘으로, 나의 돈으로, 나의 능력으로, 또 그것을 더 많이 가지려고 나 스스로가 여지껏 싸워왔기 때문에 결국 말씀처럼 도둑맞고 탈취를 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온전한 믿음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용사 되셔서 나는 오직 그분이 행하실 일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 정말 여러분이 이 믿음의 위치에 온전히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육적인 또한 영적인 싸움 앞에 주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진두지휘하시며 친히 싸우고 계심을 이 시간 우리가 믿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들은 세상에서 나의 힘으로 싸우고 있음을 발견합니다. 주님, 우리의 그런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싸우시는 것을 내가 믿으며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바라보고 경배하는 것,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인 줄로 믿사오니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